여러분 안녕하십니까. 8월 15일 광복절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오늘은 참으로 이상한 행사가 열린 날입니다. 이 나라가 건국된 날인데 이 느닷없이 광화문 광장에서 이재명 대통령 국민임명식이라는 듣도 보도 못한 행사가 열리는 것입니다. 비상계엄을 선포했다 하여 윤석열 대통령은 파면이 됐고 이재명 정권이 내란 특검에서 구속이 되었습니다. 그의 아내인 김건희도 온갖 추문으로 구속이 되어서 부부가 함께 구속되는 기록까지 세웠습니다. 그런데 사법 리스크로 전전긍긍하던 이재명은 이제 권력을 잡고 두 번째 취임식을 벌이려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취임식을 두 번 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14일 이 국민임명식을 이렇게 변명을 했습니다. 불법계엄과 내란을 이겨낸 국민주권 정부의 탄생을 K민주주의 주인공이자 주권자인 국민들과 함께 기념하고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국민이 충직한 일꾼으로 임명하는 자리다. 여기 또 K라는 영어 이니셜이 들어갑니다. 참 대단한 정부입니다. 강유정은 광화문 광장 중앙에 원형 무대가 설치되고 무대 위에 국민대표 80인이 올라간다고 설명했습니다. 그 국민대표들은 광복 이후에 80년간 민주주의, 경제성장, 과학기술, 문화, 스포츠 등 각 분야에서 세계적 성과를 거둔 분과 일상을 담담히 챙겨온 평범한 시민들, 함께 잘 사는 세상을 위해 애써온 분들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솔직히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분은 정말 몇 분 안 됩니다. 솔직히 참 어이없는 인선이며 명분 없는 행동입니다. 차라리 소방관, 환경미화원, 건설노동자들, 농어민들, 일선의 군인들을 세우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강유정은 대통령과 국민대표 80인이 벌일 쇼를 아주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국민대표 80인은 자신이 직접 쓴 임명장을 가지고 무대 위로 올라 대형 큐브에 순서대로 임명장을 거치하고, 아마 임명장을 하나씩 놓으면 큰 대형 화면에 그 임명장이 비쳐서 불이 들어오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대통령 내외가 무대에 올라 국민대표 4인과 함께 마지막 임명장을 자리에 놓는다. 이 행사 기획은 문재인 정권 선전 책임자였던 탁현민이 맡았다고 합니다. 그가 낸 꾀가 이렇습니다. 이 대통령이 국민대표에게 받은 마지막 임명장을 제자리에 놓으면 점등이 되면서 빛의 임명장이 완성된다. 참 대단합니다. 이런 쇼를 하는데 국가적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KBS가 그 임명식 전 일정을 중계를 합니다. 그런데 전직 대통령 가족 중에 초청에 응한 사람은 문재인 부부와 권양숙밖에 없어서 김이 새버렸습니다. 이틀 전 정당 사상 처음으로 내란 특검의 중앙당 압수수색으로 빈집털이를 당한 국민의힘은 물론 참석하지 않습니다. 자, 이 긴 역사의 매듭 매듭으로 볼 때 승자는 이처럼 축배를 드는데 패자 윤석열 쪽은 어떨까요? 김건희는 구속된 후에 광화문 민중기 특검에 끌려나와 어제 첫 조사를 받았습니다. 바로 다음날 이재명의 국민 임명식이 열리는 그 광화문 광장에 있는 KT빌딩 특검 조사실로 끌려나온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조사는 김건희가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고 결국 불과 4시간여 만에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가 변호인단의 한 말이 뉴스가 되었습니다. 내가 다시 내 남편하고 살 수 있을까? 다시 우리가 만날 수 있을까? 이 두 마디 탄식이 어제 오후에 인터넷 언론에 거의 표제로 다 떠올랐습니다. 내가 내 남편과 다시 함께 살 수가 있을까? 김건희는 14일 오전 9시 52분께 호송차를 타고 종로구 KT 광화문 빌딩 웨스트에 있는 특검 조사실에 도착을 했습니다. 수갑을 찬 모습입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에서 엘리베이터로 13층이죠. 특검 조사실에 도착을 해서 약 1시간 31분간 오전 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후 1시 32분 조사를 재개해서 38분 만인 오후 2시 10분께 조사가 종료됐다고 합니다. 언론이 보도한 실제 조사 시간은 2시간 9분에 그쳤습니다. 어제 김건희의 수갑차 모습은 언론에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문홍주 특검보의 브리핑이 이렇습니다. 피의자 김건희를 상대로 부당 선거 개입, 공천 개입 관련 조사를 진행했다. 대부분 피의 사실에 대해 진술 거부권을 행사했다. 결국 진술 거부로 조사가 일찍 종료된 것입니다. 특검팀은 나흘 뒤인 오는 18일 오전 10시에 다시 출석할 것을 김건희 여사에게 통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김건희 측 변호인단은 다음 주 병원 진료 일정을 조율하고 있어서 통보된 시간에 출석할 수 있을지 확답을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어떻든 특검팀은 이날 김건희 여사를 상대로 정치 브로커 명태균으로부터 여론조사 결과를 무료로 받은 경위를 집중 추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나는 이 점은 김건희 여사의 진술에 오히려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선 캠프에 일을 해본 사람들은 거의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선거 직전에는 유력 후보에게 온갖 여론조사 결과가 제공됩니다. 신빙성이 있는 조사도 있고 신빙성이 없는 조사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조사가 있었는지도 불분명한 자료들이 대부분입니다. 결국 명태균이 윤석열 부부에게 개인적으로 제공했다는 그 여론조사도 그런 자료 중에 하나였으며 아마도 윤석열 김건희 부부가 그 자료에 특별한 가치를 부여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갤럽을 비롯해서 리얼미터 그리고 NBS 등 온갖 여론조사가 공적으로 발표가 되고 제공됐기 때문입니다. 김건희 여사 변호인단은 언론 공지에서 진술 당시에 명태균과 관련해서 본인이 지시를 내리는 관계가 아니라는 취지로 말했다고 했습니다. 한편 구속의 결정적 이유가 됐던 서희건설이 주었다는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에 관한 신문은 어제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김건희가 조사가 시작되고 나서 처음 간단한 소회를 밝힌 후에 대부분의 질문에 묵비권을 행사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했다는 문제의 말, 내가 다시 내 남편하고 살 수 있을까라는 말은 오전 조사 후에 점심시간에 변호인단에게 한 말입니다. 어떻든 목요일 이 대전에서는 국민의힘 당권 주자들의 연설회가 있었죠. 지금 아주 요란하죠. 세 번째 연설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서울중앙당에는 민중기 특검팀이 들이닥쳐서 언론 표현을 빌리면 빈집 털이를 하듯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제1야당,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정당에 빈집 털이를 한 겁니다. 특검팀 관계자는 금요일 전날 국민의힘 여의도 중앙당사 압수수색이 당직자 등의 반발로 불발이 된 데 대해 이렇게 변명을 했습니다. 500만 당원을 일일이 확인하지 않아도 목표하는 압수수색을 할 수 있다고 충분히 설명했다. 특검팀은 통일교의 국민의힘 입당 의혹과 관련한 자료 협조 요청 차원에서 압수수색을 시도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당측의 완강한 저항으로 결국 이날 새벽에 중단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명색이 정당의 중앙당사를 압수수색하면서 고작 그 사유를 특정 종교의 신도들이 집단적으로 입당을 한 것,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라고 둘러대는 겁니까? 글쎄요, 다른 특별한 목적이 있었을까요? 특검팀은 입당 시점이 2021년 12월부터 2024년 4월 사이인 당원들의 명단 확보를 시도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 당원 입당 원서에 종교가 다 통일교라고 적히는 겁니까? 저는 도무지 알 수 없는 명분입니다. 영장에는 정당법 위반 등 혐의가 적시가 됐습니다. 송언석 원내대표의 말이 이렇습니다. 어제 민중기 특검팀은 대낮에 제1야당 중앙당사에 쳐들어와서 500만 당원의 개인정보를 내놓으라는 식의 요구를 했다.
이것이야말로 포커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조선일보가 팔민봉에서 빈집털이를 했다고 아주 정확히 찔렀죠. 자, 다음 주제입니다. 8월 13일 이재명 정권이 출범하고 정확히 70일 만에 내각의 마지막 퍼즐이 공개되었습니다. 낙마를 한 교육부 장관, 여성부 장관, 이 두 부처의 장관 후보들을 지명한 겁니다. 이번에도 이재명 대통령이 아닌 강훈식 비서실장이 인선을 발표했습니다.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의 최교진 세종시 교육감, 여성부 장관의 원미경 변호사를 비롯해서 장관급 6명, 그리고 차관급이 10명입니다. 15일 국민임명식을 이틀 앞두고 내각 인선을 마무리한 겁니다. 그런데 솔직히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번에는 민노총 출신 김명훈을 노동부 장관에 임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위병 출신인 안규백을 문민통치라는 명분으로 국방부 장관에 임명을 하더니만 이번에 내놓고 전교조 출신을 교육부 수장에 임명을 한 겁니다. 최교진이 예정대로 임명이 되면 전교조 출신 첫 교육부 장관입니다. 최교진은 충남에서 중학교 교사로 재직하며 전교조 수석 부위원장 그리고 전교조 충남지부장을 지냈습니다. 2014년 세종교육감 선거에서 당선이 된 후에 내리 3선에 성공을 했습니다. 원민경 여성부 장관 후보자는 민변 여성인권위원장 출신입니다. 법무법인 원 설립자죠. 장관급인 공정거래위원장엔 주병기 서울대 경제학부 교수가 발탁이 됐는데 신문은 그를 두고 이재명의 멘토이며 분배론자라고 평가했습니다. 서울상대 좌파 인맥의 일원입니다. 금융위원장 후보자인 성함이 누구나 기억할 수 있죠. 이억원 전 기획재정부 1차관이 내정됐습니다. 국가교육위원장에는 이 대통령의 사법연수원 동기인 차정인 부산대 로스쿨 교수가 발탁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조국을 옹호를 해서 한때 신문에 이름을 올린 분이죠. 한편 금융감독원장에 내정된 이찬진 변호사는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그리고 대북송금 사건의 변호를 맡았던 변호사입니다. 과연 이래도 되는 겁니까? 자신의 변호사를 이렇게 중용을 한다. 민변 부회장과 참여연대 집행위원장도 지냈습니다. 이 민주평통자문회의 사무처장, 이걸 일반인들은 잘 이해를 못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북한과 이 교섭을 하는 자리니까 그렇습니다. 그 민주평통 사무처장 자리에 과거 통진당과 통일운동단체에서 활동했던 방용성 씨가 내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나라 교육수장인 교육부 장관은 정말 찾기 어려운 모양입니다. 이번 최교진 후보자는 말씀드린 대로 전교조 출신이라는 비판 외에도 모두에게 알려져 있는 그의 전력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제가 모두에게 알려졌다고 말씀드린 것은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다 튀어나오는 겁니다. 최교진은 과거 SNS에 11.6 사건을 희화화하고 그리고 천안함 피격 사건이 재조사가 필요하다는 취지의 글을 올려서 논란이 됐습니다. 그 희화한 말을 한 때도 교사 때가 아니라 세종시 교육감을 할 때입니다. 최교진이 세종시 교육감이던 2019년 10월 26일 페이스북에 올린 글이 이렇습니다. 오늘을 탕탕절이라고 부르기도 한다죠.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하얼빈역에서 쏜 날이고 김재규가 독재자 박정희 대통령을 살해한 날이기도 합니다. 탕탕절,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말은 당시 좌파 커뮤니티에 많이 올랐던 용어입니다. 최교진의 그 게시물은 현재는 내린 상태라고 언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도 최교진은 천안함 폭침 음모론을 주장한 게시물도 여러 차례 공유했습니다. 그는 천안함 3주기인 2013년 3월 26일 페이스북에 천안함 침몰 원인에 대한 정부 발표에 의문을 제기하는 내용의 언론기사를 공유하면서 이렇게 썼습니다. 역사적 진실을 밝히는 차원에서 천안함 문제를 접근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쉽게 말하면 정부 발표를 못 믿겠다. 천안함 피격이 북한 소행이라는 정부 발표가 잘못됐다. 이런 취지로 해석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런 또 2013년 12월 14일에는 천안함 폭침 이유는 이스라엘 잠수함 신상철 대표가 법정 자료를 제출했다. 이런 제목의 글을 공유했습니다. 이스라엘 잠수함이 왜 우리나라 영해에 들어오는 겁니까? 신상철은 민주당 출신으로 2010년 천안함 민군합동조사단의 위원으로 참여를 했죠. 그래서 천안함 좌초설 등 음모론을 주장했습니다. 당시 그의 주장은 민군합동조사단이 북한의 어뢰 공격에 의한 침몰로 공식 결론을 내리면서 허구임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도 최교진은 신상철이 천안함과 충돌해서 침몰했던 이스라엘 잠수함을 건져올려 수리한 증거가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글을 페이스북에 공유를 한 겁니다. 또 2010년 4월에는 천안함 좌초설 외에도 제3국 잠수함 충돌설 등 정부 발표와 다른 주장을 제기한 다큐멘터리 영화에 대한 기사를 공유했습니다. 감독과 함께 하신 분들께 고맙습니다. 이렇게 글까지 썼습니다. 그것뿐이 아닙니다. 최교진은 조국 자녀 입시 비리가 발생한 2019년에 조국을 옹호하는 글을 여러 차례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문자 그대로 우리 사회 전형적인 좌파 운동가인 것입니다. 무조건 자신들 편만 드는 그런 운동가 말입니다. 그런데 최교진은 올해 72살입니다. 그는 과거 70세 이상은 선출직에 출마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한 사실이 지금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그것도 자신에 관련해서입니다. 최교진은 지난달에 세종시 교육청 브리핑에서 세종시장에 출마 의사가 있느냐 하는 질문에 이런 답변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만 70세가 넘은 분들은 선출직에 출마하지 않도록 법을 만드는 것이 어떨까 생각한다. 이 말이 이번에 다시 알려지면서 선출직은 안 되고 임명직은 괜찮은 것이냐 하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최교진의 과거 음주운전 전력이 또 드러났습니다. 이건 정말 문제입니다. 최교진은 2003년 12월 음주운전으로 벌금 200만 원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정재석 전북 전교조위원장은 14일 페이스북에 이렇게 썼습니다. 교사는 5대 비위, 그러니까 성적 조작, 금품수수, 횡령, 아동폭력, 음주운전, 이 5대의 비위가 있으면 교감, 교장이 될 수 없다. 음주운전을 하면 교장은 교감으로 강등되고 교감은 교사로 강등된다. 최교진은 음주운전 이력이 있어 환영하기 힘들다. 다시 그가 한 지적이 이렇습니다. 2022년 박순애 당시 교육부 장관 후보자의 2001년 만취 상태 음주운전 이력을 문제 삼아 지명 철회를 요청한 적이 있다. 잣대가 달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우리 노조 출신이라고 교사 출신이라고 음주운전을 눈 감아주면 안 된다. 박순애는 그때 끝내 교육부 장관에서 탈락을 했죠. 그런데 이번에 과연 최 후보자는 어떻게 될까요? 이재명 정권이 이 국가 재정을 이용한 재정 지출 확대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뭐 다들 짐작하겠지만 이걸 노골화한 겁니다. 이재명은 14일 수석보좌관회의에서 소비 쿠폰 효과가 나타난다 이러면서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효과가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 이런 소비회복 움직임이 멈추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러면서 7월 소비자 심리지수 CCSI가 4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소상공인 중에 55.8%가 매출이 늘었다고 언급을 한 겁니다. 실제 한국은행의 7월 CCSI는 110.8로 2021년 6월 111.1 이후에 최고치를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이 제 의견입니다. 이건 잠깐입니다. 불과 1, 2주 소비가 늘었던 겁니다. 그걸 케인즈의 승수로 얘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보기로는 재정으로 푼 돈의 불과 한 20%에서 30% 사이일 겁니다. 이재명은 급변하는 통상 질서 속에서 안정적인 성장 기반을 마련하려면 소비회복과 내수시장 육성 전략이 필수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범정부 차원의 지방살리기 상생소비 활성화 대책에 보다 많은 국민이 동참할 수 있도록 해주기를 바란다. 아니, 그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걸 정부 재정을 풀어서 한다고 하니까 언발의 오줌 누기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어쨌든 이재명은 재정 확대를 시사했습니다. 이재명 13일 오전에는 대통령실에서 열린 나라재정 전략 간담회 이런 거창한 이름의 모임을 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국가 재정이 너무 취약해져서 씨를 뿌릴 씨앗조차도 부족한 상황이 됐다. 자, 그런데 그 뒤에 한 말이 뉴스가 됐습니다. 가을에 한 가마 수확할 수 있으면 당연히 빌려다가 씨 뿌려야 되는 것 아니냐. 이재명이 한 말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국가 살림을 하다 보니 해야 할 일은 많은데 쓸 돈은 없어 고민이다. 비효율적 혜택을 받는 잡초를 뽑아내는 게 진짜 중요하다. 이 말은 곧 씨앗을 옆집에서 빌려오는 것 말고도 정부 지출을 조정해서 재원을 마련하겠다는 뜻입니다. 즉, 기획재정부는 내년도 예산 편성 과정에서 27조 원 규모의 지출구조 조정을 추진하겠다, 이런 방안을 보고를 했습니다. 제가 이 방송에서도 여러 차례 지출 경쟁을 해야 한다면서 예산이 방만한 운영을 경계했는데 그건 예산 절감을 말씀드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번에 기재부가 보고한 것은 그게 아닙니다. 예산 절감이 아닙니다. 지금 이재명은 자신이 공약 이행에 필요한 예산을 마련하기 위해서 지출 경쟁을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약 이행에 필요한 예산 210조를 마련하기 위해서는 다른 곳에 들어가야 될 돈을 이쪽으로 돌리겠다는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한편 이재명은 국가보훈부가 소유한 용인 88 골프장을 두고 88 골프장을 왜 굳이 갖고 있느냐, 정부재산 매각을 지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SOC 예산을 축소하는 방안과 친일파 재산 환수 등도 언급을 했습니다. SOC 예산을 축소해라. 그걸 또 어떻게 이해를 해야 할까요? 자, 그러자 88 골프장이 10년째 매각되지 않은 이유에 대해서 토론이 오갔습니다. 정창수 나라살림연구소장의 말이 이렇습니다. 보훈부가 10년째 매각을 안 하는 건지 못하는 건지 모르겠다. 저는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지금 1조 원 넘을 거라 추정하는데 빨리 매각을 해서 보훈 예산으로 쓰는 게 훨씬 효율적이다. 이에 이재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5천억 원짜리인데 1조 원 내라 하면 절대 안 팔린다. 무슨 뜻으로 한 말일까요? 조속히 매각해라, 이런 뜻으로 읽히는 말입니다. 정말 참 재밌는 풍경입니다. 환수되지 않은 친일파 재산 1,500억 원을 환수해서 보훈 예산으로 쓰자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한편 이재명은 아까 말씀드린 이 SOC 예산 SOC와 관련해서 SOC 예산은 정치적 요소가 꽤 있다고 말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각 국회의원들이 자신의 지역구에 이 SOC 예산을 유치하기 위해서 쪽지 예산을 돌린다, 이런 주장을 여기서 한 겁니다. 그러면서 한 말이 이랬습니다. 휘둘리지 않도록 나를 믿고 버텨달라. 자, 그런데 다시 뉴스가 된 말은 이재명이 바로 이 말입니다. 공공기관 통폐합도 좀 해야 할 것 같다. 너무 많아서 숫자를 못 세겠다. 아마 어지간한 두뇌로는 우리나라 공공기관 무엇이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을 겁니다. 공기업도 제대로 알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숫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공기업만 하더라도 200개를 넘으니 말입니다. 사실 매 정권마다 이전 정부의 사업을 정리하며 지출 규모를 줄이겠다고 공언을 했는데 국가 채무는 끝없이 늘었습니다. 거기에는 정부 지출 중에 의무 지출의 비율이 절반을 넘어 손보기 어렵다는 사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각 정부가 자신들의 핵심 공약을 실행하기 위해서 지출을 더 늘렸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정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부들로 지급되고 있는 소비 쿠폰만 12조 원 규모로서 이재명 정권은 내년에도 소비 쿠폰을 지급하는 방안을 고려 중입니다. 도민 한 사람당 10만 원씩 지급하던 경기도지사 때의 추억이 또 살아난 것입니다. 어떻든 제가 여기서 제안을 하나만 하죠. 우리나라 공기업들 민영화를 하면 국유재산 다른 걸 팔아치우는 것보다 아마 재정을 튼튼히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코레일부터 한전 그리고 가스공사까지 다 팔아치우면 말입니다. 그러면 적자 공기업이 모두 흑자로 돌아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일자리는 많이 사라질 수가 있겠죠. 나태한 공기업 직원들을, 이 신의 직장이라고 불리는 그 나태한 공기업 직원들을 많이 해고를 할 테니 말입니다. 자, 다른 문제입니다. 기획재정부는 이날 나라재정 전략간담회에서 이재명에게 내년 예산 절감을 이렇게 보고를 했습니다. 총액으로는 역대 최고인 27조 원 정도를 절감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27조 원 정도를 절감했다. 재량 지출 25조 원, 그리고 의무 지출 2조 원을 절감했다. 교육세 배분 구조를 개편해서 교육교부금을 축소하고 구직급여는 좀 더 깐깐하게 지급하는 내용 등이 포함됐습니다. 이 아마 구직급여가 의무지출에 해당하는 돈일 겁니다. 이재명이 세금으로 연명하는 좀비 기업과 관련해서 덧붙인 말이 또 뉴스가 됐습니다.
비효율적 혜택을 받는 잡초를 뽑아내는 게 진짜 중요하다. 어떻든 이날 회의의 핵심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 있죠. 이재명의 공약을 이행하기 위해서는 무려 210조 원이 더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5년 동안 210조 원 같으면 매년 40조 이상 돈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국정기획위원회는 향후 5년간 국정과제 이행을 위해 210조 원이 필요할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210조 원 가운데 약 178조 원은 이재명의 대선 공약 사업에 쓰는 재정지출입니다. 분야별로 인공지능, AI에 대한 국가투자 확대 등 혁신경제 부분에 54조 원을 씁니다. 1년에 한 13조 원 정도 되죠. 그리고 세종시 행정수도 완성과 서민금융 지원 강화 등 균형성장에 60조 원, 그리고 출산 육아 지원 확대 등 튼튼한 사회, 이름이 좀 그렇습니다. 튼튼한 사회라는 항목에 58조 원이 소요됩니다. 군 장병 복무여건 개선을 비롯한 외교안보 등 항목에는 6조 5천억 원이 쓰입니다. 이 중에 정말 꼭 써야 될 돈은 얼마일까요? 다는 큰데 저는 없다고 봅니다. 꼭 써야 될 돈이라면 이미 정부가 예산에 반영했을 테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그 210조 대부분은 정권의 인기를 위한 돈 풀기로, 바꿔 말하면 수확이 나지 않을 밭에 씨앗을 뿌린 것과 같습니다. 이재명은 수확을 거두기 위해서 뿌릴 씨앗이 없다고 그랬죠. 그런데 그 210조 원은 수확을 거둘 그런 농사를 짓는 씨앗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이재명 정권은 세제 개편을 통해 필요한 세수를 확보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식 양도세 증세 문제를 두고도 당정이 지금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법인세율 인상은 기업의 의욕을 꺾고 투자 감소를 부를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결국 국채 발행 확대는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올해 두 차례 추가 경정 예산으로 국가 채무는 올해 말 1,300조 원을 돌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경우에 GDP 대비 국가 채무 비율은 49%를 훨씬 웃돌게 됩니다. 이재명 정권의 확장재정 기조는 국가 신인도 문제와 부딪힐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50%를 넘게 되면 무디스, S&P, 피치 중에 적어도 피치 한 곳은 우리 국가 신인도를 낮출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 경제에 엄청난 타격이 되겠죠. 1948년 정부가 출범한 이래 2017년까지 누적 국가 채무는 660조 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5년을 거치면서 국가 채무가 400조가 더 늘어났습니다. 엄청난 돈입니다. 우리가 늘 문재인 정권을 비판했던 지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문재인 정권 5년을 거치면서 1076조 원으로 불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정확한 게 아닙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윤석열 정부로 바뀐 것이 5월 10일이니까 사실은 문재인 정권에서 윤석열 정권으로 넘어왔을 때 이미 국가채무는 1100조가 된 겁니다. 그리고 올해 말 국가채무는 무려 1300조입니다. 윤석열 정권에서도 국가채무가 150조 정도 늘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국민의힘 전당대회 연설회는 솔직히 지금 난장판입니다. 제가 이 방송에서 언급하기가 싫을 정도입니다. 찬탄파와 반탄파는 지금 말도 안 되는 이전투구를 벌이고 있습니다. 정권을 뺏기는데 1등 공신이 됐던, 그래서 배신자라고 불리는 찬탄파가 적어도 지금 반탄파를 두고 당신들이 가라, 떠나라 이런 공격을 해서는 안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재명 정권에게 권력이 넘어가게 된 첫 번째 동기는 바로 탄핵소추에 있습니다. 어떻든 이전 투구 진흙밭입니다. 오줌밭입니다. 거기서 개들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지금 희망을 찾고 있습니다. 진흙 속에 피어나는 한줄기 연꽃을 기다린다고 해야 합니까? 정말 가슴이 답답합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